안녕하세요. 호치민 한국 대표 부동산 VN SPACE 박선영입니다. 오늘 호치민에서 가장 핫한 아파트 전격 공개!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이천이십사 년 사월부터 순차적으로 입주를 시작한 메트로폴 삼 차 오페라 레지던스입니다. 투티엠 내 엠파이어 시티도 있지만 메트로폴 시리즈인 갤러리아, 크레센트에 이어 인기가 급상승하고 있는 고급 아파트죠. 메트로폴 앞으로 음악과 예술 전시회가 열릴 오페라 하우스와 컨벤션 센터가 오픈될 예정이라 주거뿐만 아니라 문화와 예술이 어우러진 문화 복합 공간으로 탈바꿈하게 될 것입니다. 메트로폴 바로 앞쪽으로는 사이공강을 사이에 두고 강변로가 조성되어 아침 저녁 산책 코스로 이용이 되고 있는데요. 앞으로 센트럴 프라자, 센트럴 레이크가 조성되면 투티엠 내 거주자들의 삶의 질이 한층 업그레이드 될 것으로 보입니다. 교통을 살펴보면 메트로폴 단지를 가로지르는 다순교와 투티엠 일 교가 이미 건설되어 있어서 일 군으로 접근이 굉장히 용이합니다. 앞으로 보행자 다리 투티엠 사 교까지 개발되고 나면 호치민 시내에서 어디든 접근성이 좋은 최고의 요지에 위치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메트로폴 시리즈 중 신상 오페라 레지던스 오늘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 누르고 지금 함께 가시죠. 자, 여기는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입구부터 조경이 굉장히 잘 되어 있는데요. 왼쪽에 보시는 동이 A동, 오른쪽이 B동입니다. 일 층부터 사 층까지는 샵하우스, 주거는 이십사 층까지 총 육백삼십육 세대로 one bed에서 four bed까지 다양한 유닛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 층의 편의시설 둘러보겠습니다. 여기 보세요. 와, 굉장히 멋있는 수영장인데요. 중앙에 인피니티 풀이 넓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어, 보시면 라탄 소재의 테이블이 마련되어 있어서 휴양지에 온 듯한 감성이 느껴지는데요. 바로 옆으로는 비비큐장도 있습니다. 어, A동 쪽에 보시면 바랑 짐, 그리고 골프 연습장이 마련되어 있고 B동 쪽으로도 사우나, 바, 짐이 있어서 호치민에서 호텔에 머물고 있는 느낌을 충분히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유닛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이 집은 육십팔 square meter 투룸입니다. 현재 풀옵션으로 임대에 나와 있는 집입니다. 현관으로 들어서면 신발장이 자리하고 있고 바로 주방이 위치하는데요. 방과 거실은 쓰리 베이 구조로 되어 있어 어느 공간에서도 사이공강 조망이 가능합니다.
주방 다이닝 공간 색감이 참 고운데요. 베이지 톤으로 되어 있고 모던하면서 안정적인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깔끔한 수납 공간, 그리고 아일랜드 테이블 하단에는 세탁기가 있고요. 주방 전면에 냉장고가 빌트인으로 설치되어 있고 인덕션 후드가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마스터룸을 보시면 드레스룸 공간에 에어드레서가 기본으로 제공되어 있습니다. 욕실에는 물튀김 없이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샤워 부스가 별도로 설치되어 있는데요. 안쪽 벽면에 보시면 아트 타일로 마감해서 재미를 좀 더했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옷장과 수납장이 완성되어 있는 인테리어가 구성되어 있고요. 여기에 침대, 소파, 식탁, 티비만 추가하면 풀옵션이 됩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집은 투룸 중에서 가장 큰 사이즈의 구십삼 스퀘어 투룸입니다. 어, 현재 이 집은 handover 상태 그대로인 집인데요. 음, 집주인께서 고객의 요구에 따라서 가전 가구를 어, 제공해 주신다고 합니다. 어, 집을 보시면 거실 천창으로 들어오는 사이공강의 모습이 정말 멋지죠. 거실에서 보이는 뻥 뚫린 사이공강 view, 정말 시원한 개방감 때문에 럭셔리한 호치민 생활 충분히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유닛 살펴보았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 이 분기 기준 임대가, 매매가 알아보겠습니다. 오페라의 포인트. 첫 번째, 위치. 두 번째, 교통. 세 번째, 미래 주변 인프라입니다. 최근 많은 분들의 임대, 매매 문의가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관심 있는 분들의 연락 기다리겠습니다. 신상아파트 메트로폴 오페라 살펴봤습니다. 문화와 예술, 주거가 함께하는 복합 공간으로 이곳이 호치민의 랜드마크로 자리 잡지 않을까 하는 느낌이 듭니다. 그야말로 자존감 뿜뿜 넘치는 주거 공간이 아닌가 생각하면서 오늘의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리뷰어 VN SPACE 박선영이었고요. 저희는 앞으로도 새로운 주거지역 나오면 언박싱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행복하세요. 짜잔!